안녕하세요. 더 발라레필 아록쌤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발레 스트레칭 시간을 가져볼 건데 어, 앞뒤 다리찢기 잘 안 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앞뒤 스플릿 자세를 단계별로 천천히 근육이 놀라지 않게 어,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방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무릎을 굽혀서 상체를 세운 자세를 준비하실 거고요. 양손은 골반손을 잡고 계속해서 골반이 삐뚤어지지 않는지를 체크해 주실 거예요. 여기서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서 오른쪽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보다 조금 더 넓을 수 있게 만든 자세로 준비를 할게요. 거기서 코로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을 굽히면서 상체를 앞으로 쭉 숙여주실 거예요. 이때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준 상태를 유지하실 거고요. 왼쪽 앞허벅지와 장요근이 길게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면서 여덟 카운트 기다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양손을 풀어서 오른쪽 발바닥 옆에 두고 오른발을 한 뼘 앞으로 쭉 빼주실 거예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오른 무릎을 접으면서 왼다리 앞허벅지와 장요근, 대퇴근과 장요근에 조금 더 이완감을 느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엉덩이를 번쩍 뒤로 빼내요. 손을 천천히 골반 아래로 가지고 오시면서 오른 무릎을 쭉 펴볼게요. 양쪽 골반 동일한지 체크하시고 여기서 발끝을 몸통 쪽으로 당겨오셔서 flex 기다릴 거예요. 오른 다리의 후면 근육이 자극될 수 있게 오른쪽 무릎은 쭉 펴시고 꼬리뼈는 말리지 않게 최대한 뒤쪽으로 쭉 빼내서 기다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오른발바닥 바닥 내려놓고 왼쪽 무릎을 성큼 뒤로 빼주실 거예요. 자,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게 최대한 골반을 당겨오시면서 그 다음은 오른 다리를 앞으로 쭉 빼볼게요. 양쪽 골반이 계속해서 동일한지를 체크해 주실 거고요. 두 다리가 웬만하면 turnout 되지 않게 turn in 상태를 유지해 주시는 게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훨씬 효과적이에요. 자, 여기서 양손 골반 옆 바닥을 짚고 상체를 한번 쭉 끌어올려서 최대한 어깨와 골반을 동일하게 만들 수 있게 노력하면서 기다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상체 앞으로 숙여볼게요. 자, 똑같이 여덟 카운트 기다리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상체 세워서 올라오시면 내려오실 때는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툭 떨어뜨리면서 다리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양손은 골반손, 여기서 왼다리를 구십 도보다 조금 더 넓혀서 준비. 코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골반이 동일할 수 있게 낮춰서 왼쪽 무릎을 접어주실 거예요. 허리 꺾이지 않았는지 체크하시고 오른쪽 앞허벅지 늘려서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양손 바닥을 짚고 왼발바닥 한 뼘 앞으로 꼼지락꼼지락 이동. 자, 골반을 더 아래로 낮춰서 오른쪽 앞허벅지와 사각근 늘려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엉덩이를 뒤편으로, 손은 내 골반 아래쪽으로 당겨오시고 왼무릎이 쭉 펴졌다면 발끝을 플랫으로 당겨오셔서 유지할 거예요. 꼬리뼈는 살짝 천장으로 뻗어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바닥 바닥 내려놓고 오른쪽 무릎 먼저 뒤로 성큼 빼요. 자, 골반 빠지지 않게 거기서 왼무릎도 앞으로 쭉쭉. 자, 두 다리 turnout 되지 않도록 가슴 살짝 끌어올려서 기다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손 바닥 짚고 앞으로 숙여서 똑같이 여덟 카운트 기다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상체 세워서 올라오시면 이번에는 내려올 때 왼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툭 떨어뜨리면서 다리를 풀어주실 거예요. 오늘 스트레칭 좀 쉽진 않으셨죠? 어, 앞뒤 스플릿 자세가 어, 참 도전해보고 싶은 자세기는 하지만 쉽게 완성시키기에도 참 힘든 스트레칭이기도 해요. 우리 하체의 전면 근육과 후면 근육을 동시에 이완해야 하는 동작이니만큼 어, 단계별로 적절한 트레이닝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저와 홈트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